오늘은 치과 공원에 갔습니다. 아버지, 호베이비 너 뭐 하는 거야?
Oh my god.
왜? 벌레 있어?
방금 이상한 거 있었어.
사람 있어 저기.
응.
잠깐 어머니 찍어줘.
응.
잠깐 어머니가 나 찍어봐봐. 잠깐.
快你妈。
어, 언니.
자, 그래.
찍, 어, 찍었어? 이제 나 저 다시 좀 다시.
응. 됐나?
응.
저거 대학생이겠네?
뭐다? <laughs>
척한 거 같아.
맞아. 그 치과 쪽으로 가보자.
엄마, 이건 왜 만들어 놓은 거야?
谁知道呢？
잠깐 아버지 찍어봐봐.
이거 엄청 나온다, 이거.
잠깐.
嗯，
나 따라와봐. 나.
嗯，快 跟着他，拍 他呀。
그 대망의 치과 쪽 가자. 치과 쪽.
이건 뭐지?
거기에 잠깐 누워봐봐. 떨어지면 안 돼.
너무 재밌어.
마모님.
저분들 너무 많아.
그래도 너, 너 언제 치과 했잖아.
어떻게 하는 거야, 너?
여기. 너 누워봐봐. 너 누워봐봐. 치과 수술. 아버지. 가봐. 가봐.
응?
가봐. 치과 수술.
아.
윙, 윙. 됐어.
응?
다시 줘. 치과 안 아파. 원래 윙 소리만 나는 거야.
뭐, 뭐?
나 옛날에 치과가 아픈 건 줄 알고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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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의사만 보고 씩씩 울어.
이거는 뭐 하는 거야?
여기는 또 어디지?
여기에 올라가?
아까 했던 데 아닌가?
어떡해? 난 어떻게
여기 의자도 있고.
이렇게밖에 안 되는데?
이건 뭐야?
아이디 뭐.
아우, 아파. 뭐라고? 뭐라고? 어머니 방금 한국어로 해봐.
아씨, 왜? 어디?
<laughs> 응.
또 생겨 다른 데 가지 말이야.
어. 어.
그래서
우리 대학교도 가봤다가.
음,
우리 호저우 갔다 왔다가 음, 우한 갔다 왔다가 오랜만에 또 시저우 왔어.
음, 음,
사실 시저우로 마술라는 영상이 있긴 한. 어디로 또 가는 거야?
음,
풍덩하지 말래, 물에.
음, 음,
물에 붕덩 빠지지 말라는 뜻이야. 이제 다. 여긴 또 어디야? 유패드 다시 줘.
음, 그래요.
유패드. 안 돌아트.